홍어하면 대부분 삭힌 홍어를 많이 생각할 것이다. 굳이 생선을 왜 삭혀서 먹냐면 원래 대부분의 생선인 경골 어류는 대사 과정 중 생성된 요소를 배설해 체내 삼투압을 조절하는 반면에 홍어, 가오리, 상어를 포함한 모든 연골 어류는 요소를 통해 체내에 저장해두는 방식으로 삼투압을 조절하기 때문에 내장만 제거하면 암모니아가 없는 다른 생선들과 달리 죽어도 체내에 암모니아가 남아있다. 그래서 죽은 뒤 시간이 지나면 경골어류는 부패하여 독성 물질이 생겨나지만 연골어류는 체내에 있던 요소가 암모니아로 분해되어 부패가 아닌 발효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홍어뿐만 아니라 같은 연골어류인 상어고기도 같은 식으로 발효될 수 있다. 이를 이용한 요리가 돔베기다. 그럼 어제에 이어 홍어 요리를 살펴보자. 첫째, 홍어찜. 전라남도에서는 잔치를 할 때 꼭 홍어를 쓴다. 전남 사람들은 잔치에 홍어가 없으면 먹을 것이 없다고 할 정도로 명절이나 잔치에는 꼭 올라오는 생선입니다. 조리법을 간단히 살펴보면 콩나물 위에 삭힌 홍어를 올려놓습니다. 그런 다음 홍어 위에 미나리를 얹어줍니다. 꼬릿한 홍어찜에 미나리와 콩나물의 향이 스며들어 더욱 맛이 좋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닫고 20분 정도 쪄주면 되고 미리 준비한 홍어찜 소스를 팍 짜낸 홍어찜 위에 끼얹어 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두 번째는 홍어무침입니다. 양념장에 무쳐서 먹기도 하는데 이 경우 생홍어를 미나리, 무채, 오이 등 시원한 맛이 나는 채소와 함께 새콤 달달한 초고추장 양념에 무칩니다. 홍어는 뼈가 연해서 뼈채로 회를 뜹니다. 이렇게 홍어를 무치면 오독오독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물론 삭힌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삭힌 홍어를 그냥 무쳐 먹기도 합니다. 홍어 무침을 할 때 홍어살을 막걸리에 담가두면 뼈와 살이 연해져서 식감이 더욱 좋아집니다. 한정식집에 가면 반찬으로 자주 나오죠. 세 번째, 홍어 애국입니다. 홍어의 간이나 내장 등 살코기 이외의 부분을 보릿잎이나 미나리같이 끓여 먹는 것으로 삭힌 회보다 더욱 독합니다. 잘못 삶은 게에서 나는 쿰쿰한 냄새를 200배 정도 증폭한 듯한 냄새가 납니다. 홍어 사시미를 먹는 데 성공해도 홍어 애국에서 손사래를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반대로 홍어 애국은 먹어도 홍어회는 못 먹는 사람이 있는 것으로 봐서 이 역시 사람마다 다릅니다. 1박 2일 나주시 편에서 강호동의 홍어 애국에 도전한 적이 있죠. 네 번째, 홍어 물코입니다. 홍어 요리 코스의 페이크 최종 보스를 할 수 있는데 홍어를 즐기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 1코, 2회, 3익이라는 문구입니다. 이를 풀이하자면 홍어의 코가 가장 별미고 둘째는 홍어 내장이며 셋째가 날개와 꼬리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매니아들 사이에는 별미로 통하지만 그만큼 꽤 독해서 잘못 먹으면 입천장이 까집니다. 1박 2일에서는 이수근이 도전했습니다만 당연히 난도는 최상급이어서 이수근이 표정관리를 못할 정도로 독했다는 게 보입니다.
다섯 번째, 홍어 구섬치입니다. 아가미 요리죠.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난이도로 치면 물코도 울고 가는 진짜 최종 보스입니다. 진짜 매니아들이 꼽는 별미는 홍어 아가미인 구섬치입니다. 당연히 갓 잡은 신선한 홍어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진미로 회로 먹으면 톡 쏘는 맛이 일품이라고들 전합니다. 어떤 생선이든 혈관이 집중되어 있고 표면적이 넓은 아가미는 세균, 기생충이 번식하기 딱 좋은 장소라 가장 먼저 부패하기 때문에 오직 현지에만 먹어볼 수 있습니다. 원산지에서는 구섬치를 포함해 모든 부위를 회로 먹습니다. 삭힌 것도 나름 맛있지만 바로 해 떠먹는 것이 가장 맛있습니다.